야, 지금 격리가 이번 주부터 풀려서 지금 주말을 맞이해서 찍고 있는데, 야, 사람들 장난 아닙니다. 그렇게 조용하던 여기 호떠이가, 야, 사람들의 물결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이제 저녁 시간이고 한 7시, 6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야, 사람들이 지금 엄청 많습니다. 야, 저희는 어쨌든 지금 지인들을 만나러 지금 나가고 있는데, 야, 너무 이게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을 한번 켰습니다. 야, 차가 막힌다. 오토바이가 막히네. 아, 지금 어쨌든 너무 시원하니까, 낮에는 오늘 너무 더웠고, 지금은 이제 해가 좀 져서 시원해지니까 지금 다 오토바이 타고 다들 나와서 지금 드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이 호수 바람 맞으면서. 야, 좋다, 좋다. 아, 근데 이럴 때, 솔직히, 이럴 때일수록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 또 이제 해가 지네. 이쁜 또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간만에 보는 호떠이의 또 주말이네요. 야, 사람 많다. 이쪽 라인이, 와, 연꽃 봐. 연꽃도 많네. 이쪽 라인이 이제 데이트 코스로 되게 유명합니다. 지금 뭐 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 이제 데이트, 베트남 사람들이 데이트를 하는 드라이브 코스죠. 야, 여기 봐봐. 와. 불빛 장난 아니야. 와. 좋아, 좋아. 자, 저는 여기 좀 특이한 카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지인들과 함께 카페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호떠인데, 돌담길이, 아, 이 돌담길 사진 엄청 찍고 있네요. 약간 한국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와, 오늘 사진 찍으러 왔나봐요. 와, 야, 장난 아니네. 레거시, 레거시. 여기야? 레거시. 여기 모델인가봐요. 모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어쨌든 돌담길. 약간 한국의 느낌을 연출하려고 했나봐요. 아, 이렇게. 딱 시끄러. 아, 또 꼬장, 어디 가나 또 저런 꼬장꾼들은 있죠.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고. 아, 또 생각 잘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이런 분위기 속에 카페에 한번 와봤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무슨, 야, 여기? 아, 이렇게. 아, 이런 느낌이야? 어? 아, 이거, 아, 그래? <laughs> 뭐 분위기가. <laughs> 야, 이게 무슨 분위기지? 어? 아, 이거 무슨 어디 저 방에 들어가는 느낌인데? 자리 있기는 있어. 한국 사람들이 같은데? 한국 분들 아닌가? 야, 약간 이게 약간 화양연화 같은 느낌인데? 홍콩 영화? 묘한 느낌의. 어? 여기 뭐, 촬영을 엄청 하네요. 와, 이쁘네, 이쁘네. 와, 이렇게 좀 특이한 사진 찍으러들 많이 오나봐요. 사장님이 한국 분이신 것 같네요. 여기, 멋지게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2층 없어요?
아.
미용실이에요? 여기 미용 많이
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서 여기 주문을 하고. 아, 사장님이시구나. 네. 사장님이시랍니다. 그 미용실이라 하네요. 사장님 또 뭐 와이프분이 하시는 미용실이라고 하네요. 이런 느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옆에 벽에 붙어 있었는데.
50 레거시.
어?
50 레거시. RAGACY.
저건 떨어지고 어떻게 오르트라마, 오르트라. 오르트라인데.
아, 얼마, 커피 얼마야?
커피 얼마 안
4만 동?
어, 5만 동.
5만 동? 비싸네.
원래 딴 데 얼마야?
4만 동.
어,
종이컵 때문에. 맛있다.
괜찮아?
물 샀어?
아니, 원래 있던 거. 약 먹으려고.
아, 뭐 커피도 맛있고. 좋네. 아, 저 문 되게 특이하다. 저게 무슨 문이라 그러지? 조선시대 그 왕실에 들어갈 때
그죠, 그죠.
이름 모르겠다.
원래는 여기에 뭐가 있어요?
아, 원래 주택, 그냥
그냥 일반 집이 있었던 거야.
아, 주택.
주택. 어, 주택이 있어.
그곳을 이런 것도 다 붙였다고 renovation.
그런가 봐. 세개를 따로.
잘 나왔다.
와.
누가? 니가? <laughs> 진짜 너무 어색하.
Super baby face.
아, 여기 사진 찍으러 밖에 막 엄청나게 옵니다.
Super, super ultra.
아, 여기 밖에 사진을 지금 엄청 찍고 있는데.
진짜 만날 사진을 찍는 분들 많다.
야, 이 분위기가, 저쪽은 좀 분위기가 좀 되게 묘해. 그지?
네.
약간 보라색? 자, 일단 뭐 커피를 다 마셨고, 이제는 가보려고 합니다. 뭐, 분위기도 괜찮고, 괜찮아요. 2층에는 또 뭐, 여기 미용실도 있고 하니까, 아, 괜찮네요. 아, 오늘 사진 찍으러 엄청 오네요. 뭐, 한국 분들도 많이 오고, 일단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는 그런 커피숍 같네요. 이런 느낌. 자, 요런 느낌. 한 바퀴 쭉 뛰기로. 쭉, 와, 사람 많다. 아, 자, 요런 느낌의, 자, 카페였습니다. 자, 레거시 카페. Design Production and Cafe. 그리고, 살론 50, 50, Hair and Beauty.
또 한국 교민분이 이렇게 오픈을 했네요. 어쨌든 즐겁게 또 놀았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싱싱.
그냥 어떻게 갔어?